자, 도치의 종류부터 봅니다. 첫 번째, 보어 도치. 두 번째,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 도치. 그리고 세 번째가 부정어 도치.
왜 그러세요?
각각의 그 도치의 종류랑 특징을 알아야 돼. 자, 보어 도치는 원래대로라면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돼 있을 것. 그리고 얘는 뭐 주어, 동사 블라 블라 있고 뭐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 누가 자꾸 뽀짝거려?
누구야?
누구야? 자, 부사구 앞으로 빼고 그리고 나서 동사 주어. 보어 앞으로 빼고 동사 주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봐야 되는 도치의 그 기본 개념은 뭐냐면 무언가를 강조하려고 문두로 뺐어. 문장 시작으로 뺀 거야.
문두요?
그랬을 문장 시작.
문두.
문두로 빼는 거야. 그리고 나면 원래 순서가 아니지. 그래서 이거 원래 게 아니에요. 무언가 바꾼 것이 있어요. 라는 표시로 도치를 해주는 거야. 그럼 보어 도치는 보어를 강조하려고 문두로 뺐지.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 도치는 얘네들을 강조하려고 앞으로 뺐지. 그러면 원래 순서와 달라졌으니까 이거 원래 게 아니에요. 라는 의미로 뒤에 도치를 하는 것이다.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보어 도치랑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 도치 얘네들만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무엇인가? 동사를 그대로 도치해. 즉 대동사 도치가 아니에요. 동사구를 그 동사 부분을 그대로 도치해야 돼. 그대로. 그대로라고 하면 대동사 아니고요. 동사가 만약에 세 개다 단어가 그럼 세 개 통째로 옮겨야 돼. 통째로. 그래서 동사 그대로 그냥 통째로 갖다가 동사 부분 그대로 옮겨줘야 돼. 그리고 두 번째, 혹시나 문장 안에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 도치하지 않습니다. 주어가 대명사일 때는 도치하지 않아요. 예문 살짝 볼게요.
자, regular exercise. 자, 규칙적인 운동은 is vital, 필수적이다. To blah blah, 뭐뭐에. 자, 여기에 나오는 필수적이다라는 요 보어를 강조하고 싶어. 그래서 보어를 앞으로 뺐어. 그럼 vital이라는 거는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형용사나 명사지. 그지? 근데 형용사는 주어가 될 수 없잖아? 그래서 어? 형용사가 문장 시작이야? 이상하네? 하고 봤더니 동사가 여기 있다. 그럼 얘밖에 명사가 없지. 그래서 아, 주어는 이거구나. 그럼 이때 하나 더 우리가 알아야 할 건요. 주어 동사 수일치 뒤에서 앞으로 해야지. 헷갈리면 안 되는 거야. 뒤에서 앞으로 수일치, 시제일치 해주는 거야. 그래서 is로 썼죠. 그죠? 그리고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도 볼게요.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 도치 이렇게 봤을 때 down 요거 전치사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아래로라는 부사지. 이건 아래라는 방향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보면은 on the chair 전치사구지. 그지? 이거 전치사구. 얘는 어디에 있는지 장소를 나타내주고 있죠. 그죠? 그럼 이런 것들 강조하려고 앞으로 뺀 거야. 그렇게 했을 때 동사 주어 이렇게 오죠. 그죠? 근데 만약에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도치하지 않는다고. 됐어? 어. 그리고 뭐 이것도 똑같아요. 그 의자 위에 전치사구니까 주어가 아니고 was sitting 동사가 두 덩어리인데 그대로 뺐잖아. 그지? 주어가 뒤로 왔죠. 그죠? 그래서 동사가 두 덩어리든 세 덩어리든 뭐든 간에 동사 그대로 옮겨주는 거. 됐지? 그러면 부정어 도치는 다릅니다. 어우, 부정어 도치. 할 말이 많은데.
안 돼요.
뭐 일단 뭐 not 정도가 있다고 생각해보자. 주어 동사 blah blah. 자, 여기에서 부정어를 강조하려고 뺐어요. 그럼 부정어가 앞으로 옵니다. 그때 뒤에 동사 주어로 도치를 해주기는 할 건데 이때 조심해야 되는 건 이 동사는 통째로 도치하는 게 아니라 대동사 도치야. 대동사 도치. 자, 그러면 부정어 도치의 특징인 대동사 도치. 첫 번째. 일단 동사를 기준으로 잡을 때 대동사 도치를 할 것이에요. 대동사로 도치를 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대동사라는 건 말이야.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해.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합니다. 대동사라는 건 무엇이냐면 앞에가 be동사다, 뒤에도 be동사. 앞에가 조동사다, 뒤에도 조동사. 중요한 건 앞에 있는 동사가 만약에 일반 동사다. 그럼 그대로 갖다 쓰는 게 아니라 두 동사를 쓸 거야. 이게 대동사야. 앞에 있는 동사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것이 대동사다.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be동사랑 조동사의 개념을 봐야 되거든? 근데 내가 그랬지, 이거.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한다고. 그지? 그럼 만약에 주어 동사가 있어. 예문을 들어보자. He wasn't sitting on the chair.
저예요?
어, 아니. 예문 안 써도 돼. 자, 여기서 부정어 어디 있어?
무슨
여기 있지. 이 not이 부정어지. 그럼 요거 바꿔. not으로 했어. Not으로 했으면 주어 동사 도치해야 되지. 그지? 근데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하고, 아, 하나 더 써야 된다. 동사 한 개만 도치. 한 개만. 얘는 통째로 두 덩어리든 세 덩어리든 다 도치한다고 그랬지. 얘는 한 개만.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한다고 그랬거든? 첫 번째 동사 was지. 그럼 이때의 대동사는 be동사로 받아줘야 돼. 됐어? 그럼 be동사로 잡아서 하나만 도치하는 거야. Not was 해놓고 주어 he 하고 나머지 부분 sitting on the chair 이렇게. 그래서 동사는 원래대로라면 동사는 was sitting일 텐데 was라는 동사 하나만 보고 be동사네 be동사로 이렇게 받아서 주어 동사 여기서 그냥 도치하고 끝내는 거야. 어렵지? 그지? 그러면 조동사의 개념도 보자. 요거는 be동사 예시고요. 조동사 보자. 자, 만약에 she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했어. 자, 이걸 가지고 도치를 할 거야. 여기 부정어 어디 있어?
음,
Never. 얘가 부정어지. 그지? 그럼 부정어 도치합니다. Never 앞으로 뺐어요. 자, 이때 동사를 잡아야지. 원래의 동사는 has been. 이게 동사지. 그지? 그럼 has been은 be동사를 가지고 have pp로 바꾼 거죠. 그죠? 그럼 이건 be동사로 받아야 될까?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한다 그랬어.
첫 번째 동사가 뭐야? Has지. 이걸 기준으로 봐. 이때 has been에 있는 has가 가지다니? 먹다니? 뜻이 없네? 조동사야. 그럼 현재 완료에 있는 have, 과거 완료에 있는 had는 조동사란 말이야. 그럼 이건 조동사로 취급하고 도치를 해줄 거야. 그래서 never, has 조동사로 받아줘. 그리고 나서 she. 그리고 나머지 부분 그대로. 됐어? 어. 그래서 동사구는 이렇게 들어가지만 앞에 있는 has 요거 그냥 조동사로 취급해서 조동사 도치. 얘도 wasn't 있으니까 be동사로 취급해서 be동사 도치. 됐지? 어려워? 그럼 이번엔 일반 동사 보자. 자, 이번엔 일반 동사예요. Studies. 일반 동사 나왔지? 그지? 자, 여기서 부정어 어디 있을까? Hardly. 어, 주영이 오늘 좀 치네? 너 사춘기 효과 좋은데? 계속 오길 바래. <laughs> 아, 사춘기와 함께 찾아온 영어 실력. 어, 괜찮은데? 사춘기 효과 좋아? 어. 자, 그러면 hardly 앞으로 갑니다. Hardly 거의 뭐뭐 않다죠. 그죠? 자, 일반 동사일 때 일반 동사 그대로 바꾼다 그랬어? Do 동사 쓴다 그랬죠. 그죠? 그럼 일반 동사니까 이번엔 do 동사 쓸 거야. 어. 그리고 나서 바꿔야지. She. 그리고 나서 do 동사는, 자, do 동사가 있고 일반 동사가 있어. 근데 studies지. 이 s는 어디다가 받아줄 거야?
Do.
그렇지. All. All. Was 하고 뒤에는 동사 원형. 그럼 여기서 개념 하나 더 추가. 수일치 그리고 시제일치는 대동사에 합니다. 대동사에다가 수일치, 시제일치 해주는 것이다. 됐지? 그래서 이것들 전부 다 중요한 것이에요. 수일치, 시제일치는 대동사에. 그리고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동사 한 개만 받아준다. 그리고 뒤에 있는 거 이렇게 대동사 썼으면 뒤에는 동사 원형 받아줘야 하는 거. 됐지? 어. 예문 아 나는 쉽다. 난 완벽하게 할 수 있었다 하면 괜찮고요. 아니면 예문 조금이라도 써줍니다. 또 도치돼 있는 거라도 하나 봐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우리 도치해야 될지.
우후 끝.
끝이에요?
아니?
어.
아, 너무 비난과 야유를 하는 거 아니야?
끝 아니었어요?
부정어의 종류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주영이가 기똥차게 짚어냈던 것처럼 부정어가 뭔지 일단 구분을 해야 부정어 도치를 하든 말든 하거든? 중요한 것들 한 다여섯 가지 정도? 뭐 다 하지는 않을 거야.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 이것 때문에 도치하는 거야. 아까 나왔던 그 대동사 도치의 이런 대동사 도치랑 다른 도치 구분하는 거랑 요거 중에서 중요 표현으로 정말 무조건 이거 지문에 뭐 내신 범위에 나왔다면 이거 무조건 한 4점짜리, 6점짜리로 그냥 아예 단독 서술형 출제 가능한 것들. 일단 첫 번째로 뭐 hardly, rarely, 뭐 barely, scarcely, seldom 이런 표현들. 얘네들은 부사고요. 의미는 거의 뭐뭐 않다지. 그래서 뭐뭐 안 한다라고 했으니까 이 또한 부정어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예 부정어인 것들. not이랑 같이 들어가는, 아, 동사랑 같이 들어가는 not. 뭐 이런 거나 우리 보통 빈도부사로 써주는 never. 얘는 그냥 부정어. 그리고 never는 원래대로라면 용법은 빈도부사. 그래서 뭐 의미는 뭐뭐 않다. 혹은 never 같은 경우에는 결코 뭐뭐 않다. 절대 뭐뭐 않다죠. 그죠? 요거랑 또 빈번하게 들어가는 건 little 그리고 few. 얘네는 부정어라 그랬지. 그지? 보통 형용사로 많이 쓰이고요. 명사를 부정한 경우에 형용사로 많이 쓰이고 그냥 부사로 동사를 부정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거의 없는 혹은 또 똑같이 거의 뭐뭐 않다.
아이고.
자, 요거랑 not A but B 구문, not only A but also B 구문, not A unto B 구문. 자, 일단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 Not A until B는 A가 아니다. B 할 때까지는이지. 그럼 B 할 때까지는 A가 아니다. 즉 B 하고 나면 A가 된다죠. 그죠? 그래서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
난이도별로 별표 개수
아니, 난이도라기보다는 나왔을 때 무조건 이거 개떼처럼 들고 환장한다 싶은 것들?
전 다 알아요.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laughs> 아니, 내 남자친구가 맨날 뭔 얘기만 나오면 약간 이런 그 허세가 있거든? 그래서 무슨 얘기만 하면 아, 오늘 뭐 시리얼 말아먹는데 시리얼? 아, 시리얼 하면 또 나지? 막 이런 거 있잖아. 별것도 아닌 걸로 막 이러거든? 선율이를 볼 때마다 자꾸 그런 게 생각. 자꾸 보면 아, 나 저거 아는데. 아, 나 저거 잘 알아. 아, 나 저거 배웠는데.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자, not only but also B랑 not A until B는 졸래 어려운 거라서 한 번 더 볼게요. 일단 요거 결론만 한번 얘기하면 not A until B는 not until로 바꿀 수 있거든? 그럼 A, B 순서가 어떻게 나와야 될까?
BA.
아이씨, 아, 너 쓸데없이 잘하고 그런 눈치 없게 말이야. <laughs> 혜진이 막. <laughs> 아, 정말 눈치 없게 말이야. 자, not only but also B부터 볼게요. 얘네 나올 때마다 내가 항상 내신에서 하는 얘기들인데 항상 까먹기 때문에 한 번 더 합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부정어가 무엇인가요? Not only, not이 부정어지. 그지? 그럼 여기에 있는 A는 도치한다. 자, 그리고 뒤에 있는 but은 부정어입니까? 그러나니까 부정어야? 접속사지. 그지? Also는 심지어 생략도 돼서 부사죠. 그죠? 그럼 뒤에 있는 B는 부정어가 없으니까 도치하지 않는다야. 자, 그러면 도치된 문장으로 한번 파악을 해본다 라고 하면요. 일단 not only가 먼저 들어가겠지. 자, 그리고 우리 부정어 도치는 어떻게 한다 그래서 통째로 도치하니 대동사 도치니?
대동사 도치지. 그지? Not only. 대동사 때리고. 그리고 나서 주어, 나머지 동사. 됐지? 응. 그리고 나서 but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But 접속사지. 접속사가 나오면 무조건 절을 새로 시작해야 되잖아. 절과 절을 연결하죠. 그럼 바로 뒤에 주어가 일단 나와야 돼. 이거 좀 기니까 뒤에 써줄게. 자, but 하고 나면 접속사니까 뒤에 일단 주어가 나와야 돼. 그리고 동사의 종류가 뭔지에 따라서 also의 위치가 달라. 만약에 동사에 조동사나 be동사가 있으면 also 앞이고요. also를 쓰는 경우, 그리고 일반 동사가 있는 경우 also 뒤로 갑니다. 헷갈리지? 배우길 잘했지? <laughs> 됐죠?
끝?
아니?
<laughs>
자, not A until B. Not은 부정어죠. 그죠? 그럼 여기 있는 A는 도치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 나오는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라는 뜻의 접속사죠. 뭐뭐까지라는 뜻이잖아. 그럼 B는 도치하지 않습니다. 그죠? 자, 다시 접속사는 말이야. 절을 가지고 가지. 그럼 얘네는 한 묶음이라고 보면 돼. 그죠? 그래서 얘네를 가지고 not until로 바꾸잖아? Not until 이렇게 바꾸면 이 묶음이 먼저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not until 뒤에 B가 나와. 그럼 이 until B는 until이랑 같이 묶여 있는 거야. 그리고 나서 B가 나오는 거죠. 그럼 B, A 이렇게 not until 하고 나면 절 두 개가 아무것도 없이 바로 붙어서 나와. 그리고 나서 다시 B는 접속사 뒤니까 도치하지 않고 이 not은 A를 도치시키죠. 그죠? 그래서 이거 다 만들고 나면 되게 헤비해, 모양이. 그래서 얘네들 더럽게 많이 나오는 개념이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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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겁니다. 아, 부정어 종류 하나 더 있는데.
끝?
아니야, 그냥 안 할게. 나오는 것도 아닌데 뭐.
오. 끝.
도치 딱 마지막 개념 하나 하고 깔끔하게 끝내자. So do I 도치. 이것도 진짜 중요한 거야.
맞아요.
야, 니네 이런 것도 알려주기 전까지 솔직히 이렇게 자세하게 몰랐잖아.
진짜 안 하는데.
네.
야, 근데 내신할 때는 이렇게 자세하게 할 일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정규반 때 자세하게 한번 해놔야, 그래야 나중에 너네가 다시 얘기했을 때 그게 복습이라도 되고 활용이라도 되는 거지.
그런
보자마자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니? 네 번째, so do I 도치.
총 세 가지 경우가 있고요. 첫 번째, 긍정문 뒤에 오는 경우. 긍정문. 두 번째, 부정문. 세 번째, 부정문. 자, 긍정문이라고 했어요. 그럼 당연히 주어 동사 절이 있을 것이야. 그리고 나서 접속사가 있어야 절이 새로 또 나오겠지? 그지? 자, 그리고 나서 뒤에 so 대동사 주어 요렇게. 얘는 neither 대동사 주어 이렇게 문장이 이 주어 상태로 끝나야 돼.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른 애들은 뭐 대동사를 쓴다라고 하면 뭐 she studied 뭐 이런 거라고 치면 did she study blah blah 이렇게 뒤에 더 남잖아. 그지? 근데 이 so do의 도치는 딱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문장을 끝내는 거야. 뒤에가 더 없어. 됐어? 어. 그래서 여기서 일단 문장을 끝내야 된다. 이 so랑 neither가 나머지 부분 전부 다 똑같이 받아줄 거야. 자, 그리고 얘는요, 똑같이 부정문이야. 그럼 주어 동사 있겠지? 그치? 자, 차이는 nor 씁니다. 접속사가 없어요. Nor 쓰고 대동사 주어 또 끝나. 그럼 얘네는 일단 차이점이 이 접속사랑 neither를 합치면 nor이 됩니다. 왜? 여기 or이 뭐야? Or이 접속사잖아. But, or 이런 것들. 그지? 접속사잖아. 그래서 얘는 접속사이자 neither의 역할 같이 해주고 있다. 이 정도. 그럼 의미로 봤을 때는요. 요 so랑 대동사 주어는 뭐뭐도 마찬가지이다. 뭐뭐도 그렇다. Neither는 아니다라는 부정문이 있었겠지. 그지? 그럼 나도 아니다야. 뭐뭐도 아니다. 나도 아니야. Nor도 똑같죠? 그냥 뭐뭐도 아니다. 다만 접속사를 따로 빼야 하는지 합쳤는지 그 정도의 차이. 얘는 예문 봅니다. I like her and 그리고 he likes her too. 자, 이렇게 보면요. Like her, like her 똑같지. 그지? 그럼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접속사 그대로 써주고 그리고 so does he 하면 그도 마찬가지이다. 그럼 이 so does he가 he likes her too 똑같은 구문 받아주고 있죠. 앞에 문장과 똑같다. 그 정도의 의미. 그리고 긍정문이니까 so로 됐지. 자, 뒤에도 he, 그는 hasn't finished the work. 그는 일을 아직도 다 못 끝냈어. 그리고 나도 그 일을 똑같이 못 끝냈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앞에 보니까 못 끝냈다라고 부정어로 했지. 그지? 그럼 나도 그렇다가 아니라 나도 아니다가 나와야 돼. 그죠? 그래서 일단 뒤에 보면 he hasn't finished the work 하고 and 접속사 그대로 내려주고 neither. 나도 아니다. 뭐도 have I. 나도. 그러면 여기에 있는 I를 have I 이렇게 써주면 되지. 내가 말했지, 대동사라고. 대동사. 그지? 대동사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었어. 대동사라고 하면 be동사면 be동사, 조동사면 조동사, 일반 동사면 일반 동사. 그때의 기준은 일반 동사면 조동사 쓴다 그랬고 얘네들을 결정하는 기준은 첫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본다 그랬죠. 그죠? 그리고 하나 더. 우리 수일치나 시제일치는 대동사의 수일치, 시제일치. 됐지? 똑같아. 자, 그럼 여기에서 and neither 보니까 아, 이거 너무 길고 구질구질한 것 같아. 그럼 여기 nor 하나로 통 쳐줄 수 있는 거지. 그지? 너무 좋죠? 깔끔하죠? 끝.